자, 이제는 사막 울렁울렁에 이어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. 이게 지금 1등이 2분 7초 16. 근데 이제 내가 저번 기록이 6초 9. 일단 초반 빌드 다시 볼게요. 숏, 풀, 부스터. 두 번째 여기, 여기 익시들 안 쓰네. 오, 빌드 좋다 너. 야, 근데 이게 씨, 개인전이라서, 아, 여기 직진으로 가는구나. 오. 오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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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구. 무슨 느낌 맥히는지 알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게 개인전 빌드를 다시 짜야겠는걸? 이건 팀전이었으니까. 슛, 슛. 여기서? 여기서 이렇게 가고, 이렇게 가고. 나도 오랜만에 이 맵을 하니까. 아, 여기서 익시 땡겨야겠다. 이게 라인을 일단 익혀봐야 돼. 라인 좀 익혀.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살짝 속도 빼고 이렇게 가지. 일단 5초. 오케이. 어? 오케이. 근데 생각보다 매우 어려운 트랙이라서. 오케이. 와, 감속. 와, 라인. 이름 너무 풀군데?
좋은데 근데? 한 3초. 오케이, 이거 이렇게 달려서 몇 초 나오나 일단 들어가 봐야겠다. 아! 아! 6, 7. 7초 때까지 들어왔거든? 근데 이게 지금 7초 16이니까 여기서 한 0.6초만 더 줄이면 되는 거잖아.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줄이자. 여기서 익시를 써야지. 호준아 뭐해? 끝에서 승부. 아, 여기 라인이 살짝 아쉽네. 와, 박을 뻔했다. 끝에서 날라가야 돼. 3초 41. 아! 안 돼! 왜 부스터가 안 차? 이때 베타 몇 초였냐? 아, 이거 무조건 깬 거였네, 베타! 아까 3초 4인가 떴을 때 깼어야 됐네. 마의 4빈공. 정방향도 힘들지만 리버스는 더 힘들어. 아니, 여기 왜 이러죠? Good. Good.
Good. 좋다. 아, 근데 호준아! 이게 결국엔 6초를 찍어야 되는 거잖아. 1등이 7초 16. 도대체 무슨 차로 1등을 찍은 거야? 오케이. 라인은 이제 많이 잡혀가는 것 같은데? Not bad. Good. 이거 빠를 것 같은데, 베타? 아, 근데 여기 라인 망했다. 아, 이 기록 애매하겠다, 이거. 여기 라인 타이트하게 가져가야겠다. 깼나? 와, 이지. 야, 6초 6이 나오네? 진짜 빡세게 실수 안 하고 다 빡세게 달리면 5초 후반까지 나오겠는데? 5초는 이론상 가능. 굳이 5초를 찍을 필요는 없지만 1등은 딱 했지만 어쨌든 이론상으로 5초 가능하다로 생각하고 이렇게 사막 빙글빙글 공사장도 1등 컷.